얘기죠. 방금 부러진 게 아니고 보시면 오래됐죠. 위험합니다. 어떻게 위험하냐? 이쪽으로 와봐. 불 비치고 여기 보면은 판스프링이 이만큼 튀어나와 있죠. 얘가 원래 여기 있는 거예요. <laughs> 이만큼 기어 나온 거란 얘기죠. 그래서 보강은 전부 다 한 장만 하시는 건 이제 십일 밀리미터짜리 요걸로 이제 많이 해드리고, 조금 저렴하게 하고 싶다, 조금만 올리고 싶다 그러면 구 밀리미터짜리 하시면 돼요.
anti-seize를 바르는 거예요. 녹방지제.
녹이 납니다. 그래서 미리 발라놓은 거예요. 반대쪽은 발라놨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반대쪽은 녹이 좀 많이 났더라고요, 지금.
이게 뭐냐면 열고착 방지제예요, 원래는. 근데 저게 마르면서 은색으로 코팅이 돼버려요. Anti-seize.
오늘은 포터 투
투.
포터 판스프링 보강 작업을 하러 왔는데 판스프링도 부러졌더라고요.
투. 어.
그래서 십일 밀리미터짜리 한 장을 더 보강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는 똑같은 순정의 규격 부품 구 밀리미터짜리를 갖다가 같이 보강을 한 다음 이제 부러진 걸 교환하고 십일 밀리미터짜리를 보강을 할 거예요. 그럼 총 오늘은 두 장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부러져요. 판스프링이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데, 자, 저쪽은 내가 작업을 하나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짠, 잘라진다는 얘기죠.
땡강.
자, 가까이 비춰봐.
타죠.
아니요, 가까이 비춰봐. 뭐 얘기하려고 그래. 보이시죠? 오래됐다는 얘기죠. 방금 부러진 게 아니고 보시면 오래됐죠. 위험합니다. 어떻게 위험하냐? 이쪽으로 와봐. 불 비치고 여기 보면은 판스프링이 이만큼 튀어나와 있죠. 얘가 원래 여기 있는 거예요. <laughs> 이만큼 기어 나온 거란 얘기죠. 자, 이렇게 나온 건데 차가 움직이니까 어떻게 해요?
빠져나온 거야.
그 다음에 이, 이 다음 뭐예요?
탕.
아니지, 이 총알을 쏘는 거지. 뒤로 평 하고. 위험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판스프링은 오일 교환하실 때마다 자주 확인을 해서
자, 여기가 여기 보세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부러져가지고 <laughs> 중간에가 비었어요.
어, 안에, 안에 들어가면 더 잘 보여. 한 번만 비춰줘봐, 수들아.
아! 짠! 요렇게 부러졌어요. 위험하겠죠?
자, 그러면 우선은 스프링 한쪽은 스프링을 볼트가 쩔어붙어서 스프링을 교환을 하거나 부싱을 교환해야 되는데 고객님은 자꾸 추가 비용 그러니까 그냥 작업을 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좀 고 이쪽은 볼트가 풀려서 저희가 이제 탈착을 해서 판스프링 보강 작업과 기존에 부러진 건 교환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면 신품으로 교환을 하고 보강을 하는 게 원칙이고 좋아요. 다른 판스프링도 그만큼 피로도가 있었다는 얘기죠. 철도 오래되면 피로해서 그 탄성을 잃어버립니다. 자, 시작합니다.
위험하고 지금 차형이 하는 거는 어, 판스프링하고 하체하고 연결해주는 하체하고 연결해주는 U자 볼트를 해체를 하고 있어요.
교체해야 된다고 얘기해. 웬만하면. 들어오십시오. 차 찾으러 오신 건 아니시죠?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사장님.
오, 하나 풀었어. 오래되면 저것도 교환 이제 해줘야 돼요. 늘어나죠? 짧은 걸로 해.
이쪽은 했습니다.
했어요. 차주분이 오셨는데, 자, 해보세요.
네.
여기
어,
일 번, 이 번 여기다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새 걸로 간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 두껍죠?
어, 어.
언제쯤 한 번씩 교환해 주는 게 좋을까? 그런 거야.
판스프링 바꿀 때 무조건 바꿔야지.
그렇지?
응. 이쪽 건 좀 나았다. 그나마. 늘어나기도 하지만 이쪽 부분에 부러질 수도 있어.
가봐, 여기, 여기다 보여줘.
어, 이쪽 부분이 얇아져 부러질 수 있는데 녹이 나가지고 얘는 그나마 낫다.
네, 거기.
이쪽 할 때 방청제 그래 내가 우리가 녹 안 쓰는 거 다 발라줬는데 우선 그냥 쓸 거예요. 근데 여기서 누가 또 그럴 거예요. 또 교환해주지. 압니다. <laughs> 예. 예. 고객이 가르라 그래야 가는 겁니다. 저희들도 무, 어, 무조건 바꾸진 않아요.
오케이 사인이 떨어져야 되는 건데 어, 비용적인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예.
리프트를 내리지.
야, 내 키 시합 이 미터인데.
이 미터랜다, 이 미터. 아유, 보이시죠? <laughs> 그러면 행거 볼트를 풀러서 스프링을 빼줄 거예요. 뿅. 행거
이 고무를 교환을 해줘야 되는데 교환하고 오셨어요. 고무는. 특히 포인트는 뭐냐, 고무를 교환할 때 이것도 교환해야 돼요. 핀도. 왜? 이런 식으로 거칠거칠하니까 핀을 넣었을 때 이게 왔다 갔다 움직이거든요.
독스러서.
그럼 이 거칠거칠한데 고무가 버티겠습니까? 쓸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같이 고쳐야 하는 게 원칙이야.
그렇지.
예? 교-, 교환을 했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오늘도.
근데 야, 한, 행거 고무는 가 교환하는데 판스프링은 <laughs> 노코멘트 할게요.
음.
다른 말로는 요거를 한가고무라고도 하는데 정확하게는 행, 행거입니다. 스프링, 판스프링 행거. 도와주고 싶은데도 계속 찍기만 하네요. 자, 뒤쪽에도 행거 볼트를 탈거를 했습니다. 이제는 뭐 사이드 브레이크 케이블 탈거를 해서 판스프링을 드러낼 거예요. 맞죠?
네, 마지막 여기 붙은 거야.
그렇죠.
나머지는 다 끝났어.
리프트 저 스프링에 고정되어 있는 사이드 케이블 그걸 해서 저걸 드러낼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제가 좀 빼는 건 좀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탈거 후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뿅 소리 나서 빨간 불 깜빡깜빡거리지.
뭐야?
아, 카메라 저렇게 문맹이에요. 아, 힘들어.
뭐라고? <laughs> 빨리 해! 씨.
뒤로 와, 뒤로.
뒤로
오, 야, 야.
내려놔 바닥에.
야, 다 들어놓고 씨.
어떻게 알았어? 어?
팔만 원 주고 내려놓으래. 아, 씨.
어.
어, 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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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찍힌다.
미리미리 얘기를 해줘야지 그런 건.
들어. 여기다 놔.
여기다 해.
아, 끝내는 건데 이거? 태워하고 나올까 봐 그냥. 야, 이게 무슨 식구야.
자, 십칠이지.
아, 씨, 야, 식구 가져오냐 했더니 식구라 그러더니.
너 이 씨발. 건데.
그래서
내놔.
내 눈에, 야, 그걸 도로 갖다 놓으면 어떻게 저쪽에 써야 되는데. 아, 참.
막 잡아.
네가 잡아놓은 거거든?
내 아가리가 힘이 없어서 그런 거지, 아가리가.
끝에, 맨 끝에만 잡아놨다, 이거.
어?
<laughs> 잠깐만.
가운데로 해야 돼, 가운데.
그러니까 그 끝에 쭉 잡아놓은 아.
그래.
우후. 뭐 제꼈어야지. 에이.
자, 기존에 요거는 순정 규격 부품이 나오는 건데, 어, 아, 내가 얼굴이 안 보일 거다.
내가 저 카메라 대고 올게.
안 보이지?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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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이쪽은 순정 규격이고, 요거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업그레이드용으로 나온 겁니다. 요거는 한 구 밀리미터 정도 될 겁니다. 요거는 십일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판매 잘 안 하고요. 그래서 보강은 전부 다 한 장만 하시는 건 이제 십일 밀리미터짜리 요걸로 이제 많이 해드리고, 조금 저렴하게 하고 싶다, 조금만 올리고 싶다 그러면 구 밀리미터짜리 하시면 돼요. 예, 포토는 나와. 근데 봉고 같은 경우에는 부품으로 좀 공수하기가 힘들고 이렇게 좀 따로 제작한 부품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아까 부러진 거는 이제 똑같은 거예요. 부러진 건 하나 그냥 보-, 교환한다고 하는 거고, 보강은 십일 밀리미터 하나 한 겁니다. 이 차량은요.
내 근수가 좀 더 나가니까.
당연한 소리를 하냐. 밟아! 밟아!
조이기 전에 정련을 한번 해야 돼요.
다 하셔.
그렇지, 뭐 우리 같은 사람이 아마추어지. 고철장으로. 잠깐만요, 정리 좀 하고.
이리 와봐. 앉아봐.
자, 이제 힘든 일. 망치질해.
나 그걸 알아, 알아.
시험시험 알아. 티비?
어. 이거.
예, 예, 예.
절로 가. 카메라 지금 바닥 보고 있는 거죠?
그래, 네가 내가 했구나. 보이겠지 그러면. 야, 십 분만 쉬었다 하면 안 되냐?
카메라 꺼, 물 마시고 하게. 자, 지금부터 조립합니다. 조립하고. 음.
리프트까지만.
이거, 이거, 이거 밀어봐. 오케이. 됐고, 뒤에.
넓은 김이지?
음. 응?
야, 이씨.
왜? 응?
너 이거 어떻게 뺐어?
왜? 야, 잘 빼지, 씨. 뭘 어떻게 빼. 봐봐. 위에 넓은 거야. 뺐어?
에스비아이가 걸렸어.
자, 해봐. 어.
오케이.
참네. 어떻게 빼기는? 뺐으니까 기 들어가지. 으아!
그래서 여기 와서 떨어졌는데 아까?
찾았어.
뒤쪽 행거 조립합니다.
임팩 십칠. 에?
네. 아파봐.
십칠. 그건 것 같은데, 아카디가 그걸 내는 것 같은데. 다다다다다다. 들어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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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찍어줘. 이쪽으로 찍어줘. 와이어 브러쉬만 하고. 까고. 여기 씨.
여기 쉰 것 같아.
몰라 쉬어. 시동 걸렸다 소리 나요? 이따 점검해 주세요.
안티시즈를 바르는 거예요. 녹방지제.
녹이 납니다. 그래서 미리 발라놓은 거예요. 반대쪽은 발라놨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반대쪽은 녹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열고착 방지제예요, 원래는.
지금.
근데 저게 마르면서 은색으로 코팅이 돼버려요. 안티시즈.
알루미늄이잖아. 알루미늄 저기.
알루미늄 그 색깔이 나는 거죠. 주시고요. 여기도 좀 발라줘. 원래 브레이크 작업할 때 쓰, 많이 써요. 줘.
나는 아까 저기다가 하는데
뻥튀기 냄새가 나네.
예.
이 번하고 삼 번 사이에 낀대.
예.
그런데 그래가지고 아 그렇게 하면은 난 밑에다 하는 걸 원해가지고 일로 온 거거든. <laughs> 근데 여기서 똑같은데 못하니까.
아니 밑에는 아, 없어요. 안 나와요, 사장님. 여기 이쪽은요.
아, 걔 건
아래쪽은 폐차장에서, 아,
상관없어요.
원래 거기는 잘라가지고 했다 그러더라고.
폐차장에서 구해갖고는 될 수 있어요. 그렇게는.
에이,
거기 스카이 모터스인가 거기서.
스카이에서는 안 해주실 텐데.
스케, 아, 뭐, 아니, 다른 건 문제는 안 돼요. 뭐 있으면은 많이 하시니까 잘라서 해주면 돼요.
왔다 갔다 와서 사.
이거하고 구멍 크기, 구멍이 뚫으면 되는데 크기만 맞으면 돼요.
음. 근데 이건 그냥
이것도 원래 고무도 이거 갈아줘야 되는데 위에 이거 있거든요. 너무 늦어서 못 시켰어. 예.
음,
여기 고무가 이렇게 있어요. 음.
음,
뭐 다 가는 거예요, 원래. <laughs> 이게 원칙이.
음.
이 번하고 삼 번.
음.
이 번하고 삼 번, 일 번, 이 번. 지금 일 번, 일 번, 이 번이잖아요.
아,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번이 사이에 부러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 갈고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에다가 더 두꺼운 거 하나 더 넣는 거.
음. 음, 그렇게 하는 거구나.
타보시면은 아, 그러실 거예요.
아, 이제 작업 다 끝났어요. 이제 할 말 하세요. 마무리 영상이라며. 빨리.
고객님 아까부터 끝나는 시간 물어봤죠. 이제 여덟 시 반까지 끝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덟 시 한 십오 분 됐을 겁니다. 바퀴만 꽂고 지금 조립하면 끝나요. 끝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판스프링 보강은 제가 봤을 때 십일 밀리미터가 하시는 게 정석 같고요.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는 구 밀리미터짜리 밖에는 쉽게 구할 수는 없습니다. 미리미리 예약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판스프링을 조금 더 오래 사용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쇼바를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낫습니다. 롤링 잡는 건 쇼바입니다. 무게짐을 많이 싣는 거는 판스프링 보강입니다. 자, 다음에 재미난 영상 있으면 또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